자, 가위, 바위, 보야. 가위바위보. 이김. 시작하면 돼?
예. 아웃. 아웃이야. 아, 개새끼야.
<laughs> 아, 나 약한 총으로 때리려 그랬는데 모르고 리볼버로 때렸네.
아웃이라고. 아니, 뭔데. 맥크리 새끼가. 준비 시작. 인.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규칙이 뭐야?
<laughs> 내 거. 오, 오케이.
이 땅바닥에 잘 맞춰서 써야겠다. 아웃 안 되려면. 어, 뭐야?
아웃.
뭔데, 이거 어떻게 한 거야?
아웃. 잠깐만, 어딨지?
뭐 했어? 뭐 했냐?
아니, 나 아무것도 안 했어.
근데 왜 터졌어?
나 보고만 있었어, 그냥.
아웃.
아웃.
아이, 개노잼이다, 이거.
<laughs>
뭐야? 아니, 뭐야? 아, 나 왜 내 마리밖에 안 나와?
아웃, 아웃, 아웃.
아니, 내 마리밖에 안 나왔는데.
아웃, 아웃.
아니, 뭐야? 뭐야? 잡았는데 왜 터져, 자꾸?
헤헤.
어이가 없네. 아, 이거 왜 터져, 자꾸. 안 돼. 아이씨, 체력력.
오, 왜 두 개로 하냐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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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어, 어.
어허. 개 어려운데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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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, 어떻게 저걸 잡아, 저거리에서. 아, 개 아파.
오, 어.
야, 이거 MPG 못 잡겠다, 이거. 야, 이걸 어떻게 잡아. 위포, 위포, 위포. 아니, 씨발. 진짜 존나 쉽네. 야, 이거 개꿀잼이다.
아, 오, 나 피사 남았어, 나 피사 남았어.
이거 안 죽냐? 저 여자 새끼?
몰라.
뭐야?
Yes!
야, 개 잘해.
개 잘했어.
아, 이거 날아도 되는 거 아니냐?
뭔 소리야? 아니, 그러면 안 되지, 그러면 안 되지.
여기 이런 폭격이 되니까. 아, 근데 이래도 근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재밌을 것 같은데?
그러다 하지 마.
Nice! Double kill! 먹으면서 해.
어?
태양력 먹으면서 해.
아니, 안 먹어야 재밌지. 아, 너 왜 먹어?
어, 나 개 많이 먹었는데?
일로와, 일로와. 좀 더 딸고.
아!
됐어.
있다, 있다,
이따, 이따. 갑니다.
아!
<laughs> 인, 인, 인.
알았어? 안 아파?
내도, 개노답, 개노답.
이걸로.
오! 어, 어, 씨. 어. 음.
살짝 때림.
아.
오! 오! 대가리 맞을 뻔했어.
<laughs>
이거 그냥 배트민턴이잖아. 아,
야, 저 여자가 내 쪽 쳐다봤어. 어.
이거 좀 아니야!
<laughs> 게이득 더블 킬. 아, 더블 킬 아니네.
이거 뭐 규칙을 하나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너무.
아니, 그 애들 뭐 하나야 유리한데?
아니,
<laughs> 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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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내놔, 새끼야. 아,
예. <laughs> 아!
클리어하면 사라지나? 아, 우클릭 못하네.
이걸로 하자.
뭐야, 그거. 야, 그것도 있다. 축구하자, 축구.
아, 가만히 있어봐. <gasps> 이거 개 아프잖아.
<laughs> 아, 축구, 축구, 축구.
<laughs>
일로 와요. 밑에, 밑에, 밑에. 승부차기, 승부차기. 개꿀잼이야. 이거 저번에 나 태국인인가 방글라데시인인가 그냥
승부차기? 야, 이거 여기 골대로 하면 되겠다.
어?
<laughs> 지워, 그거. 여기 골대로 하면 되겠다, 그치?
너무 넓어, 근데.
아니야. 이걸로 잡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는 건데. 여기가 적당한데, 여기.
아, 이건 풋살이지.
아니, 그니까, 그거 없이 넣는 거야.
아. 여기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여기서. 이걸로.
이걸, 아, 이걸, 미친놈아, 아니야. 다른 걸로 해. 이런 걸로 해, 이런 걸로.
어? 이거 말고 축구공 있어.
던져봐.
기다려봐. 사카 철자가 뭐였냐?
사카. SOCCER.
야, 그냥 볼로 쳤어, 볼.
그럼 이거 하든지, 이거.
아, 있다, 있다. 찾았다. 여기 있다, 축구공.
슉.
아, 찾았어. <laughs> 아니, 타이어 왜 꺼내. 찾았어, 이거. 이름이냐?
풋살, 풋살.
아니, 그걸 어느 세월에 만들어.
만들면 되지. 원래 이 맛에 하는 건데. 그러면은, 여기 골대.
와, 씨. 야, 공 안 들어가. 안 들어가.
<laughs> 아, 슉.
아니.
<laughs> 물어왔.
멍멍.
슉.
아이, 씨발려나. 여기 있습니다. 여기 보라고. 여기 있다고, 여기 물어왔다고.
이건 뭔데? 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.
아니다. 어디?
여기 아파트 이쪽.
TP 좀.
아니, TP가 아니지. 여기, 여기.
그거 내가 방금 갔었는데.
그러니까 여기.
어? 개 좋은데?
여기는 철창으로 막아놓고.
내가 막으려는데 니가
나 막을게, 내가 막을게.
야, 맵이 너무 작은데, 근데?
아니야, 이 정도면 되지. 1대1 축구인데.
근데 나 렉 걸려.
왜 렉이 걸려?
가위바위보 하자.
잠깐만, 내가 하프라인도 만들어야겠다. 가위바위보. <laughs> 가위바위보. 아니, 내가 이겼어. 너도 한번 죽고 와라. 너 피 없잖아.
공 먹으면 되지. 아!
게이드.
영양 먹을랬는데, 이 새끼가.
나 잠깐만, 이거 게임 저장해야겠다. 잠깐만, 가만히 둬봐. 됐어. 완벽해. 자, 제가 먼저 시작합니다. 삑삑. 아, 야, 날 때리지 말고.
<laughs> 쟤 안 때렸어. 아!
골! 골!
유리하잖아.
어?
완전 시작하면 존나 유리하잖아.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내가 1대 0인 거 내가 적어놔야겠다, 여기.
빡쳤다, 골프공으로 한다. 아니.
알았어. 이렇게 적어놔야겠다. 왜 골프공이야, 미친놈. 시작!
시작. 아, 이거 안 굴러.
<laughs>
이거 볼링공이야, 이 정도야. 야, 니만 잘 굴러가. 아, 누구 죽어야 돼, 이거. <laughs> 빠지면 누구 죽어야 돼.
아, 니 해라, 니 해라.
아! 아, 씨발, 개잘.
골! <laughs> 예.
아, 왜 잘하는데.
한 골 더 추가요. 이거 안 터지나? <laughs> 그걸로 하게? 안 돼, 안 돼. 그냥 축구공 꺼내.
<laughs> 자, 해. 아, 아프다, 이거. 헤딩. 헷. 첫!
태클!
아! <laughs> 삑삑, 삑삑.
으아! 진짜 여기 심판이 없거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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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삑삑, 삑삑. 어디 갔어? 공 꺼내봐. 자, 그러니까 승부차기 페널티킥이지.
아, 승부차기, 승부차기.
페널티킥.
삐.
삑. 찹니다.
안 돼! 아! 막았다!
아니야, 아니야, 들어갔어, 들어온 것 같은데?
막은 건 줄 알아, 막은 건 줄 알아. 막은 건 줄 알아.
알았어, 해.
아니, 발로만 하게 할래?
발로만 하자고? 콜, 콜, 콜. 진짜 이거 드리블 게임이다. 아! 아파, 이거.
<laughs> 아니, 그거 하다 경기가 하고. 아, 개 아파, 이거.
오, 드리블, 드리블 개쩔어, 드리블 개쩔어.
아이고,
예!
다. 밥만 먹고 축구만.
<laughs> 개잘해, 개잘해. 시작해, 시작해.
시작.
아니야, 그거 하지 마.
아씨, 어디 갔어, 내 마우스. 아, 뭐야? 아, 니 시프트 누르면서 하냐?
어. 시프트 누르면 드리블 잘 돼.
아, 나 시프트 한 번도 안 눌렀어.
이거 니 해라. <laughs> 이거 니가, 잘 꺼내봐, 그거, 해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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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Go go go. 아니, 그 때려서 꺼내봐, 이렇게. 오케이, 오케이. Go go go.
아, 나 막 흔들려 하면 힘들어. 렉 걸려서.
아, 나 때리지 말고! 때리면 안 되지.
아, 실수야. 태클, 태클.
태클! 아! <laughs> 삑삑! 삑삑! 삑삑!
<laughs> 아니야. 아, 이거 나 아니야. 레알 마드리드야.
아, 뭔 개소리야.
어, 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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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이거, 이거, 이거.
아, 나 이거 렉 존나 걸려.
경고.
뭐해?
자, 시작합니다. 삑삑.
핸드볼이었어. 예.
<laughs>
축구에 바주카까지 나왔다.
아, 하지마!
이거 나 한 대 맞으면 죽는다고. <laughs> 도망가.
나도야, 나도야, 나도야. 자, 어디서부터 시작이었지? 여기서부터야. 아, 아까 핸들 여기서 했으니까. 페널티킥. 아이고. 갑니다. 예!
딴 거 하자.
<laughs>
재미다. 노잼이다, 노잼. 아.